굿빌라티비의 정지웅 부장입니다. 저는 오늘 의정부시 민락동에 위치한 신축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요, 십일 층 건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맨 위에 있는 복층 세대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어, 민락동 하면요, 신도심 개발로 인해서 없는 게 없죠. 예, 다 아파트 단지로 다 둘러싸져 있고, 이 인근으로도 학교가 아홉 개 학교나 밀집되어 있기 때문에 아이들 학교 보내시는데도 걱정하실 거 없고요. 칠 호선 탑석역이죠. 예, 지금 한창 공사 중이거든요. 개통이 되면 도보로 이용이 가능한 그런 입지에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복층은요, 원래 계약이 됐다가 다시 돌아온 그런 세대인데요. 구조나 사이즈가 정말 좋게 되어 있기 때문에 어, 가족분들이 많으시거나 아니면 좀 복층을 원하거나 아니면 테라스가 좀 큰 걸 찾고 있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시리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지금부터 오늘의 집 소개를 좀 해드릴 테니까요. 영상 유의 깊게 봐주시고요. 저와 같이 오늘의 복층 같이 함께 가보시죠. 네, 실내 들어왔고요. 전실부터 좀 안내 도와드릴게요. 어, 상당히 깊게 들어가는 구조로 해서 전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밑에 바닥 부분도 이렇게 대형, 어, 포세린 타일로 깔끔하게 마무리를 해주셨고요. 왼쪽 편을 보시면 이렇게 신발장을요, 키 큰 장을 위로 다섯 칸, 밑으로 다섯 칸 이렇게 준비를 해주셨기 때문에 신발 수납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되는 그런 현장이고요. 밑에 보면 띄움 시공도 상당히 단차를 크게 두셨기 때문에 매일 신는 신발들 깔끔하게 정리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어, 오른쪽에 보면 여기는요, 세대에서 엘리베이터를 호출할 수 있는 호출 버튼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보면, 어, 소등 점등도 되는 일괄소등 스위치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앞에 보시면요, 여기는요, 삼연동 주문 슬라이딩 도어가 아니고 이렇게 양개형 도어로 해서 스윙 도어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앞쪽에는 이렇게 먼지턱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어, 깔끔하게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안에 들어가서 내부 구조 안내 도와드릴게요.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요, 복층입니다. 밑에 쪽에 기본적으로 방 네 개와 화장실 두 개가 있고요. 복층으로 올라가면 다락 부분과 그 다음에 화장실이 하나 더 있는 그런 구조로 제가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앵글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거실 부분과 주방 부분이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는 그런 현장입니다. 바닥 구성을 보면요, 바닥은 대형 포세린 타일로 깔끔하게 거실 주방 준비가 되어 있고요. 각 방은요, 어, 우드톤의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 부분부터 안내 좀 도와드릴게요. 여기가 십일 층인데요. 구조가 상당히 넓게 잘 나온 그런 호실이고요. 앞쪽에 보면요, 뻥 뚫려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예, 앞에 막히는 구조가 아니죠. 뻥 뚫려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환기성이라든지 가시성은 정말 좋은, 아, 그런 현장의 복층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거실 부분부터 안내 좀 도와드릴게요. 거실 부분 쭉 보시면, 어, 티비홀 쪽은요, 대형 포세린 타일로 깔끔하게 고급 대리석 타일로 준비를 해주셨어요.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반대쪽에 소파홀 자리는요, 충분히 오 인용 소파가 들어가고도 남는 그런 소파홀이 준비가 되어 있고, 벽체는 이렇게 포인트를 템버보드로 주셨습니다. 앞쪽에 보면요, 이렇게 대형 시스템 엘지 걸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우물형 천장도 시공이 되어 있고요. 엘이디 등이 이렇게, 어, 라인을 따라서 준비가 되어 있죠. 그리고 중간에 이렇게 실링팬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 폭은요, 삼천칠백구십이 나오기 때문에요, 넉넉하게, 어, 소파 놓으시고 티비 놓으시더라도 여기 안에서 가족분들끼리 좌상에 식사하시고 담소할 수 있을 공간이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반대쪽으로 주방 부분은요, 어, 여기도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디귿자 동선에 아일랜드 식탁 상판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단차 시공을 두셨어요. 예, 단차 시공을 두셨기 때문에 넉넉하게 편하게 무릎 집어 두시고 식사할 수 있는 자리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 지금 그 주방 상판이라든지 주방의 벽체 구성 자체를 고급 인조 대리석으로 다 마무리를 해주셨기 때문에 상당히 고급진 느낌이 드네요. 밑에 쪽에 보면 이렇게 전자레인지와 밥솥 놓을 수 있는 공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샹들리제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보면 대형 사각 싱크볼하고 오픈형 수전 준비되어 있죠. 그리고 쿡탑은 삼구 쿡탑으로 이렇게 가스레인지 준비해 주셨고요. 위쪽에는 대형 후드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는요, 이쪽에 별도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위에도 수납 공간 준비해 드렸고요. 이 자리는 양문형 냉장고 충분히 두 대 이상 들어가고요. 삼성 비스포크 가전도 세 대가 동시에 다 들어갑니다. 그리고요, 옆쪽에 보시면 이렇게, 어, 식재료를 놓으실 수 있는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 준비가 되어 있어서 어머님들 요리하시거나 이럴 때 편안하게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안방 부분부터 안내 좀 도와드릴게요. 여기는 복층이기 때문에 들어가는 요 복층 계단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방 공간은 이쪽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벽체 마감을 템바보드로 한쪽 벽면을 포인트를 주셨고요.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죠. 어, 바깥쪽으로도 이렇게 너무 뻥 뚫려 있는, 어, 정말 시원시원하네요. 예, 이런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밑에 쪽도 우드톤의 강마루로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창가까지는요 삼천육백사십이 나오고요. 좌우 사이즈는요 여기는 삼천삼백팔십이 나와요. 넉넉하니까 여기다가 어, 대형 침대 놓으시고 이용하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이쪽 부분에는 열두 자 정도 되는 붙박이장 놓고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어서 부부욕실 안내 도와드릴게요. 부부욕실은 환기창은 없는데요. 이렇게 깔끔하게, 어, 마감이 되어 있고요. 앞쪽에는 엘이디 유리 거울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어, 벽걸이 수납장, 그 다음에, 어, 일자 선반하고 세면기, 양변기 준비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샤워기 준비되어 있죠. 밑에 미끄럼 방지 타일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이 앞쪽에서, 예, 샤워기 가지고 샤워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이렇게 부부욕실 준비되어 있고요. 두 번째 침실 안내 도와드릴게요. 환기창 나 있고요. 여기가 베란다가 준비가 되어 있는 그런 공간이고요. 이렇게 강마루 시공되어 있고요. 베란다까지는 이천오백구십이 나오고요. 창가까지는 여기는 이천사백사십이 나와요. 이천오백구십에 이천사백삼십이니까 여기도 책상하고 붙박이장 뭐 이렇게 간단한 걸로 하셔서 이용하시면은 침대 책상 붙박이장 들어간다, 이렇게 말씀 도와드리고요. 이쪽에 베란다 부분 보시면요, 단차 시공되어 있고요. 밑에 어, 수전도 준비해 주셨기 때문에 물 청소도 가능하고요. 어, 환기창도 통창으로 크게 이렇게 준비해 주셨어요. 그리고 보일러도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앞쪽에 세탁기 건조기 놓고 이용하시면 되세요. 세 번째 침실을 가볼게요. 세 번째 침실은 여기도 환기창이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스타일은 다 똑같습니다. 예, 방들은 스타일이 다 똑같고요. 사이즈를 재봐드리면 창가까지 폭은요 이천사백오십이 나오고요. 좌우 폭은요 여기는 이천오백이 나옵니다. 여기도요, 어, 침대 책상 붙박이장 배치를 잘 하시면 들어가시니까, 어, 아이방 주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세 번째 침실까지 안내 도와드렸고요.
네 번째 침실 안내 도와드릴게요. 네 번째 침실이고요. 예, 환기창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다른 방들에 비해서 훨씬 더 커 보이는 그런 네 번째 방이고요. 사이즈 재봐드리면 좌우 폭은요, 여기는 이천오백오십이 나오고요. 창가까지 폭은요, 여기는 이천구백구십 나오니까 넉넉하게 침대, 책상, 붙박 의장 놓고 아이방으로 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열어보면 여기는요, 이렇게 실외기가 준비가 되어 있는 공간이고요. 이렇게 방열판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문 열어놓고, 예, 이렇게 식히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옆쪽에 바로 이렇게 메인 욕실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어, 왼쪽에 보면 대형 유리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기, 양변기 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사이즈가 괜찮아요. 예, 널찍널찍하게 되어 있고 별도의 샤워할 수 있는 공간도 글라스 파티션으로 마감을 해주셨고, 안에 들어가 보면 넉넉합니다. 예, 좌우 폭도 넉넉하기 때문에 편하게 샤워하시면 되시고요. 통합 샤워기 준비가 되어 있네요. 이렇게 메인 욕실 공간 안내 도와드렸고요. 앞쪽에 보면요, 메인 욕실에는 이렇게 세대에서 통할 수 있고요. 문 열 수 있는 그런 아이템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일 층 부분 안내 다 도와드렸고요. 어, 바로 복층 올라가서 안내 다시 한번 도와드릴게요. 여기가 이제 복층 올라가는 계단 부분인데요. 요 뒤 밑에 쪽 부분은요, 밑에 쪽 부분은 충분히 뭐 수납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 놓으시고 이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이 층 한번 올라가 볼게요. 계단이 단단하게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아이들이 이렇게 다녀도 어, 전혀 불편함이 없는 그런 복층 계단이 시공되어 있고요. 앵글 돌려드리면요, 이쪽에 어, 거실처럼 준비가 되어 있고요. 계단 올라온 계단이고요. 요 앞에 화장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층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키가 백칠십오 정도 되는데 그보다 훨씬 더 높게 이렇게 층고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 이쪽은 거실 공간처럼 이용을 하거나 아니면 방을 하나 더 만들어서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창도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저쪽으로 들어가 보면 여기나 이제 방을 만들어 주셨거든요. 방 사이즈도 상당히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이가 뭐 쌍둥이거나 남자아이들이라면 여기다 그냥 다 놓고 이용해도 되는 아이방으로 놓고 충분히 이용이 가능한 그런 공간이고요. 마지막으로 아, 제가 화장실 설명 안 드렸죠?
화장실 공간도 작지가 않습니다. 네, 유리거울 갖다 놨고요. 그 다음에 세면기, 양변기 준비되어 있고요. 저 안쪽은 이제 보일러실이거든요. 네, 보일러실 준비되어 있고 이쪽에 수납 공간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이게 사선이라고 하더라도 키가 충분히 쭉 제가 서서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나오기 때문에 편하게 어, 화장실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나가서 테라스 부분 안내 좀 도와드릴게요. 테라스 공간 작지가 않아요. 예, 테라스 공간도 상당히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앵글을 잡아드리면 이렇게 널찍, 널찍하게 테라스 공간 준비되어 있고요. 공간도요, 제가 봤을 때는 한, 한 다섯 평 정도 나올 수 있는 그 정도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네요. 네 평 반에서 다섯 평 정도 되기 때문에 이 안에서 뭐 카페테리아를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인조잔디 깔아놓고 아이들이랑 같이 노셔도 되고요. 앞쪽에는 방부목 쳐주셔도 되고요. 앞쪽은 빵, 뻥 뚫려 있어요. 저쪽에 산도 또 보이는 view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정도 금액으로 해서 이런 집을 산다? 상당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내려가서 마무리 한번 도와드릴게요.
오늘 소개해드린 현장 어떠셨나요? 여기는요, 포룸의 복층까지 구성되어 있는 어, 그런 신축 현장입니다. 금액이 정말 저렴하게 나와 있고요. 영상을 보시고 이 집에 대한 문의사항 있으시면 바로 영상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길 바랄게요. 어, 이 집 말고도 비교해드릴 몇 군데 현장도 더 보여드릴 테니까 부담없이 연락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번에도 더 좋은 집 영상 업로드 해드리도록 할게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